경상북도가 작년 전국에서 유일하게 도민이 야생동물로부터 피해를 당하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해서 호응을 얻었는데요.
올해도 새 보험사와 계약하고 계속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정동원 기자입니다.
작년 경상북도가 가입한 야생동물 인명피해 보상보험의 혜택을 받은 도민은 246명으로 사망 15명, 치료가 231명이었습니다. 치료비는 100만 원까지, 사망 시엔 500만 원의 위로금이 지급돼 이들이 받은 보험금은 모두 1억 6천여만 원에 달했습니다. 보험사와 계약한 금액 1억 3천여만 원보다 지급금이 3천만 원 정도 많았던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시기에 그래 돈을 병원비를 주시니 고맙다 그지.
이 같은 호응에 따라 경상북도가 올해도 보험사와 계약하고 시행에 들어갔는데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작년 전국에서 유일하게 시행된 보험이다 보니 지급금 초과로 보험사가 손해를 보게 돼서 올해 공고를 내자 두 번이나 유찰됐습니다. 결국 가해 대상을 모든 야생동물에서 벌과 뱀, 야생 포유류로 한정하기로 조정하고서야 새 보험사와 계약할 수 있었습니다. 보험 대상은 모든 도민, 치료비 100만 원 이내, 사망 위로금 500만 원이란 조건은 작년과 같습니다.
읍면동 사무소나 또 시청, 군청, 또 보험회사에 신청을 하면은.
올해는 가해 대상 동물이 한정되면서 작년 사망 3명을 포함해 47명이 보험금을 탔던 진드기가 제외됐지만 야생동물 피해가 많은 경상북도의 특성을 잘 살린 알짜보험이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동원입니다.